생태적인 파국과 생명의 위기가 도래하고 있는데 과연 대한민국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 이 생각을 하면 우리 자괴감마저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뭐 유럽뿐만 아니라 선진국의 선거의 가장 중요한 쟁점은 기후위기 대책입니다. 근데 우리 지난 대선 때 어땠습니까? 기후위기는 토론 주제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불평등하고 위협적이고 폭력적인 이 체제 아래서 이대로 살 수 없고 이대로 살지 않을 것이다. 막대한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시스템을 전환하기 위해 결집할 것이고 불평등한 체제를 끝장내기 위해 연대할 것이다. 탄소 중립, 녹색 성장, ESG 경영과 같은 허울뿐인 그린워싱에 불평등한 체제를 끝장내기 위해 연대할 것이다. 기후정의가 실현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아무리 천대받고 무시당해도 농업은 생명을 살리는 산업입니다. 그러나 기상이변으로 농사짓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폭염과 가뭄, 폭우와 태풍으로 벼와 채소류가 침수되고 시설하우스가 무너지며 과수는 낙과로 너무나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계시면 됩니다. 이따가 사이니지 올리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네에 있는 산이 대한민국의 남쪽에서 가장 높은 지리산이 있습니다.
거리를 지나는 시민 여러분, 지난 여름 모두 안녕하셨습니까?
근데 지리산에 지금 산악열차를 놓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남원시는 관광객들을 많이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산악열차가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산불과 태양, 폭염과 폭우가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기후위기를 넘어 기후재난이 되고 있습니다.
산악열차가 생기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기후위기는 불평등합니다.
그래서 그런 목소리도 서울에 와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할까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막내가 살아가는 사회는 좀 더 안전하고 깨끗하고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불평등한 이 사회를 바꾸고 싶다면 우리의 행진에 함께해 주시기.
저는 아직 살아갈 날이 많은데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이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걸 느꼈고 또 제 미래가 보장되지 않은 사회에서 사는 거 너무 불안하다고 느껴서 다른 주위가 너무 무감한 것 같아서 저라도 행동하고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을 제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지구가 올 수 있도록 법이나 이런 대책이 많이 마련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후위기, 일단은 제가 한 12년 전에 농사를 지었는데 12년 전, 그러니까 12년간 농사를 지었어요. 지난해까지. 근데 그 농사를 지으면서 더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피부적으로 와닿았고 사람들의 먹거리나 일단 농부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제가 체득을 하니까 너무 어렵고, 또 저는 유치원 교사를 했었었거든요. 아이들의 그 생태계가 너무 안 좋아지는 걸 눈으로 직접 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생명들, 인간이 아닌 다른 생명들, 그리고 가난한 이들, 정말 목소리 매스컴에서 안 들려주거든요. 이런 미디어들이 그런 역할을 해서 그 목소리가 제대로 들려서 그들도 정의롭게 이 살 권리를 누리는 것이 진짜 기후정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차별받고 사회적으로 소수인 분들이 많이들 세상을 뜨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함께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나서야 함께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보시면 다 보통 물론 턱이잖아요. 그래서 저 턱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했던 것 같습니다.
기후위기의 대표적인 아이콘이 북극곰인데요. 우리에게 도시인들은 주변에서 생물체, 자연에 살아가는 동식물들을 많이 볼 기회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먼 존재들에 다가서야지만 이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육지에서 10도씨의 변화가 해수 속 1도씨 변화와 맞먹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살고 있는 한국의 연산호들이 서서히 북방으로 한계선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 특정 산호초들은 1년에 1cm씩만 크기 때문에 그 변화하는 속도를 더 이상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녹색연합은 그런 해양 생태에 대한 변화를 계속 관찰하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잘 알지 못하는 이런 연산호들의 이야기를 좀 귀엽게 시민들에게 알리고자 저희가 이런 탈을 쓰고 <laughs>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